자, 이제 오늘은 인형 뽑기 장난감인데 이걸로 내가 애들이랑 어떻게 노는지 조금 알려주려고.
보통 애들이 기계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 설명 같은 거 듣지 않고 와!
음. 음.
이렇게 먼저 하는데.
예, 그거를 이제 멈추게 해야 되는 부분.
음.
그러니까 너, 너무 흥미로운 게 눈앞에 있지만 지금은 만질 수 없어.
음. 음.
내 말을 들어봐. 이러면서 만족을 지연시켜야 돼요.
음.
그래서 이제 그 즉시 추구하는 아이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단 말이에요. 근데 이 굉장히 흥미로운 거. 그래서 이 기기가 좋은 게 뭐냐면, 자, 이런 동전이 있어요.
음.
이, 이거 이렇게 딱 쥐는 거지.
뺏어야 되는데?
기다려. 자,
어, 나 이거 할 줄 아는데? 나 이거 해봤는데?
어, 하고, 어, 하고 싶어?
아, 이거 동전 넣는 거잖아요. 아, 빨리 줘봐요.
알았어. 선생님이 지금부터 게임을 가르쳐 줄 거야. 근데 이게 동전이 있어야 되는데, 혹시 홀짝 알아? 자, 이게 홀이고 이게 두 개가 짝이고. 선생님이랑 지금부터 홀짝 놀이를 할 거예요. 자, 여덟 개 줄게. 동전을 넣고, 이게 육십 초밖에 안 돼. 이 안에 하나를 뽑아야 해. 한번 뽑아볼까? 아, 요렇게 이제 아이가 집중할 때 여기에 이제 몰입할 수 있게 선생님이 그냥 가만히 계셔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나 되게 잘하는데?
음, 잘 안 돼서 속상해.
이상하네? 이상하네? 나 되게 잘하는데?
어디 보자. 헉, 시간이 이제 십칠 초 남았어.
아, 안 돼! 계속 할 거야.
자, 여기에서 저 선생님의 코멘트는 저는 그냥 놔둡니다. <laughs> 동전이 떨어질 때까지. 동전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이유는, 어, 이 친구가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흥미를 가지고 있고 이거를 충분히 연습할 수 있게끔, 조작을 할 수 있게끔 자유롭게 이제 이 아이가 할 수 있는 자율성을 이제 존중해주는 분위기로 수용이죠.
그럼 만약에 동전을 다 쓴 경우에는요?
자, 다 썼지만 저에게 있죠?
음. 이 동전을 다시 아이가 획득하기 위해서 선생님과 어떤 상호작용을 할 수 있나요?
이제 홀짝놀이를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자기가 선택하고, 어, 그 선택한 거에서 자기가 획득해 나가는 거, 그래서 자기가 선택한 거에 대해서 책임감도 느낄 수 있게, 그리고 나한테 뭔가 주어졌을 때, 아, 나의 선택이 옳구나, 이런 이제 긍정적인 부분들, 그리고 이 결과를 받아들이는 거. 어, 그리고 홀하고 짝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자율성이 잘 형, 이렇게 형성되지 않은 친구들한테는 이 두 개 중에 하나 고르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부담을 덜 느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.
만약에 이거를 다 했는데 아이가 시간이 다 되어가고 있는데도 아이가 이게 너무 즐거워서 이 게임을 계속 유지하고 싶어하는 경우가 있잖아요.
음, 음, 음,
예를 들면 시간 제한이 분명히 있음을 알렸는데도 아이가 시간 제한을 넘어서서 어, 이거 끝내려고 하지 않을 때 보통 선생님은 어떤 방법들을 시도하세요?
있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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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동전이 이제 없어.
음.
너가 다 썼어.
음, 인지시켜주는군요.
라고 하죠. 그럼요.
어, 사용을 다 했음을, 음, 음, 시간의 제한, 동전의 제한 이런 것들.
그러니까 제한이죠. 제한. 그러니까 음, 어, 그리고 상황의 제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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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제는 이걸 할 수가 없어. 이렇게. 네가 동전을 다 썼어. 음, 그리고 급하게 다 쓰는 친구가 있고 천천히 다 쓰는 친구가 있는데 급하게 다 쓰는 친구 같은 경우는 네가 동전을 급하게 다 써서 어, 너무 빨리 끝났구나.
음, 음, 음.
이런 이제 반영.
예를 들면 여기에 있는 물건을 획득한 친구가 있고 획득을 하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.
음,
아까 저처럼 뽑기 기술이 나빠서 <laughs> 한 개도 못 뽑고 연속 따라서 막 이렇게 만족지연을 못하고 동전을 계속 넣어서 이제 금방 끝나고 획득물도 얻지 못해서 좌절감을 가진 친구한테는 어떤 식의 방법으로 적용하면 좋을까요?
음, 음. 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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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지금 느껴지는 그 감정을 가지고 그림으로 그려본다던가, 어, 만약에 좀 화가 많이 났어요, 답답했어요, 이러면 이제 감정 카드 같은 거를 꺼내서 좀 감정을 좀 다뤄보는, 이렇게 이제 좀 할 수 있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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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그리고 오늘은 못 뽑았지만 이 기계는 다음 주에도 네가 원하면 책상 위에 있을 거야 라는 이제 희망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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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이제 난 너무 많이 뽑아서 아이가 굉장히 하이 텐션이 돼버렸을 경우에는 어떻게 하세요?
응, 응, 응. 어, 너가 이것도 마찬가지지만 할 줄 아는 게 되게 많을 거야. 한 주 동안 그걸 찾아보렴.
저희가 어떤 뽑기기계라는 요런 매체를 가지고 선생님과 함께 적용을 해보았어요. 이걸 가지고 아이들이 할 수 있는 자기 조절력, 만족 지연 이런 것들을 시도해 봄으로써 아이가 자기 성취감을 갖고,
이제 아이들이 소근육, 그러니까 조작 능력을 하기에 조금 연습할 수 있게 좋게 나온 이제 간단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선생님들이 그냥, 어, 내가 알고 있는 매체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아이들의 소근육이라던가 어떤 조작 능력을 위해서 꼭 내가 가지고 있는 것만이 아니라 이런 매체들을 조금 잘 활용한다면 선생님도 조금 편안하고 아이들도 조금 즐겁게, 그리고 아이들 수준에 맞고 흥미로운 좀 매체들이 선생님들이 조금 잘 선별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다음에 더 즐거운 영상으로 만날게요.
바이바이.